라즈님과의 싱글 배틀? 또 레드팟으로 도전해왔어요. 아까 제가 라즈님 이겼거든요. 레드팟. 자, 일단 후딘. 이게 또 후딘이 또 그린의 또 친구지. 피카 피카. 피카츄 뭐 속이다 후? 신속 이런 건 아닐 거 아니야? 제가 빨라요 이거. 잠깐만. 가자. 피카츄 전기구슬이겠죠? 메가 후딘. 트레이스. 피레침. 피레침 가져갔어. 노란 뚱땡이? 야, 이거 피카츄가 전기기술 쓰면 아프겠다. 피카츄 전기기술 쓰면 아프겠다. 이제 갈 차례군. <laughs> 고민하고 있어. 사이코쇼크. 피카츄 터졌어요. 뚜랑. 피카! 지우야, 이제 슬슬 너의 영혼의 파트너를 바꾸는 게 어때? 거북왕. 얘 스카프일 가능성? 근데 제가 더 빨라요. 후딘이 메가 후딘 하면은 이 스피드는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. 사이코쇼크 그냥 칠게요. 사쇼. 후루루루루. 반피 이상. 해수 스파팅 별로 안 달죠 이제? 예, 안녕하세요. 다들 반갑습니다. 사기요? 나 근데 이게 피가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해수 스파팅 데미지가 안 들어가. 메가 후딘 쓰레기라고? 야, 너무하잖아요. 성능이 좋진 않지만 쓰레기라고 하는 건 좀 그래. 리자몽. 이번에도 제가 먼저 치겠네요. 리자몽도. 사쇼. 이거 계속 사쇼만 쓰면 되겠는데? 액자몽. 액자몽이야. 아, 사이코쇼크 말고 다른 거 할 걸 그랬나? 예, 후딘 스피드 150. 엄청 빨라요. 야, 반피 이상 뺐어. 영린. 얘 할 거 다 했어요. 할 거 다 했어. 액자몽. 영린 썼어요. 님, 나시랑 1대1 고?
나시랑 1대1 고? 사이코키네시스 한번 써볼게요. 영린 버틸 수 있어. 너는. 넌 버틸 수 있어. 야, 급소! 급소 뭐야 이거? 이거 아니지. 아니, 괴로움은 버틸 수 있어. 폭발펀치 갑니다. 폭발펀치. 폭펀. 영린 버틸 수 있어. 어야! 역시 내가 소리 질러서 기합으로 버텼어. 위급할 때 소리치면은 죽을 게 살아요. 어씨, 나 기합으로 이겨냈어. 안 그러면 죽을 뻔했다. 수고하셨습니다.